눌러주세요. 오. 그래서 반죽을 그냥 여기다 딱 놓고 눌러버리면 되는 거네.
네, 눌러보면 돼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필요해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처, 지금 필요 별로 없어요.
그럼 근데 바쁠 때?
솔직히 말해서 필요 별로 없는데 종민은 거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저거 안 된 사람한테는 필요한데, 예, 처음에 근데 저는 이제 뭐 누르나 안 누르나 솔직히 말해서 누르는 게 더 불편해요.
어. 아, 처음에. 그러니까 별거 별거 없는데, 어?
예, 누르는 게 더 불편해.
나도 처음 봐가지고 지금 이 기계를 미국에서 쓰는 기계라고 이게 도우 뭐라고?
네, 도우 프레셔.
도우 프레샤.
네,
어, 빨리 토핑 얹으세요. 그래갖고 그건 뭐야 그거는 기계는?
이거요?
어,
이거는 이제 이게 발효된 도우잖아요.
어,
발효된 도우면 기포가 생겨요.
음, 그래서 기포 빼주는 거
그러니까 구울 때, 예, 구울 때 도포 저거 생겨가지고.
도구들이 다 있구만.
그렇죠.
토마토 소스부터 먼저 굽고
네.
널쩍하게 치즈 얹고.
씨 많이 넣어줘요.
이게 얇은 게 이탈리아식이죠.
아니요, 얇은, 아, 도우, 도우가 얇은 게요?
피자가 얇진 않은 거야? 어,
도우는 뭐 거기
두툼한 거야 이 정도면?
이쯤이면 이건 두, 두툼한 거죠.
어, 오, 크니까 치즈도 많이 들어간다.
네. 많이 들어가.
모짜렐라?
네.
어, 모짜렐라 치즈를 지금 한가득 얹어주고 있습니다. 예, 사장님이. 맥더피, 맥더피 사장님이십니다. 지금 저는 관계자 쪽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직접 이렇게 제가 먹을 걸 직접 만들고 있는 걸 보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에 뭐 올리는 거예요?
이거요?
예.
할라피뇨 다진 거.
예?
할라피뇨 다진 거.
어, 어우, 엄청 크네요. 이게 몇 인치짜리입니까, 이게?
십팔 인치.
십팔 인치?
네.
어. 아무튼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더 훨씬 큰 대형 피자입니다. 어, 지금 얹어주는 건 뭐죠?
페퍼로니.
페파로니?
네.
햄인가요?
네.
어, 슬슬 모양이 나오네요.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한번 구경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 가게가 좀 심플해요, 여기는. 원래 이렇게 해서 조각 피자를 만들어서 홀에서는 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악도 나오고요. 맥주들이 좀 다양합니다. 예. 이곳에서 오시면 이렇게 음료, 음료가 좀 다양하게 있죠. 큰 피자도 있고요. 야, 이 주방 쪽이랑 다 환하게 유리벽을 만들어 놔서 여기는 음식 만드는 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칠천 빼야 돼.
야, 토핑은 다 얹었나요? 어, 한 방에 구경하는 사이에 이렇게 이쁘게 아주 만들어 놨네요. 음, 베이컨도 올라가 있고, 지금 오븐을 달군 다음에 만들 겁니다. 좀 이따가 완성되면 다시 찍겠습니다.